여보세요?
아니, 안녕하세요. 혹시 쓰리콤보 김민호 씨 맞으세요?
예, 누구세요?
아, 다름이 아니라 정상만 씨 아시나요?
정상, 예? 정상만이요?
아세요? 정상만 씨?
예.
아, 여기 별난 아재맥주 신월점인데요.
어, 어디요?
별난 아재맥주 신월점이요.
아, 예, 예.
그 정상만 씨가 일월 이십일 저녁 열한 시쯤에 십이만 칠천 원 정도 외상하고 가셨거든요. 근데 돈이 없다고 하셔서 자기 친한 형이 유튜브 하신다고 쓰리콤보 둘기라고 그분 보증 서주신다고 하셔서 연락드린 거예요.
예.
돈 좀 입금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, 지금?
아, 우선 잠시만요.
네.
야, 정상만! 잠시만요, 죄송합니다.
네.
네? 왜요?
아재 맥주요?
네, 별난 아재맥주 신월점이요. 네, 그 화곡역 쪽에 있거든요.
너 술 처먹었어, 정상만? 십이만 얼마요?
십이만 칠천 원이요. 십이만 칠천 원.
아, 예, 우선 알겠습니다. 여기 그 번호, 그 계좌번호 좀 남겨주세요.
알겠습니다.
예.
네.
어, 전화 왔네.
앉아. 아, 나 씨.
며칠 전에 술을 먹었는데 제가 돈이 없었거든요. 근데 친구들한테 제가 사주기로 약속을 했어가지고 <laughs> 죄송해요.
아니, 근데 왜 내 이름을.
아니 돈 나올 데가 하나도 없어서 그냥 솔직하게.
아니, 그러면 전화를 하던가, 새끼야!
아니 근데 제- 여기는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제가 단골이에요. 옛날부터 많이 팔아주고.
아니, 그럼 네 이름 걸고 사지 왜 내 이름으로 했냐고!
아니 저를 잘 모르니까, 단골이어도 저를 잘 모르니까.
아니, 나는 뭐, 나를 왜 까는데, 그럼!
아니 그래도 형님 그 정도는 내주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. 아니 돈이 없. 왜냐 그러면 제 친구한테 있잖아요. 이제 친구들이 몇 명 있어 세 명인가 저 포함해서 네 명 있었는데 제가 사주기로 했었.
아니, 우선은 그러면 친구들한테 내달라 하고 네가 나중에 내거나 살게 하면 되지. 왜 내 이름까지 파는데?
아 근데 쪽팔 아 쪽팔려가지고 다- 그 친구들 먼저 나가라 그러고 그냥 제가 산다 그러고 그냥 그렇게 얘기한.
아니, 그럼 네 새끼야! 네 신분증만 되지 왜 내 이름 팔았냐고!
아 형은 그래도 유튜브 하시고 그리고 보증이 돼 있으니까 그래도 형이랑 저랑 관계에서는 제가 그럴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.
뭐가 그럴 수 있는데? 이 미친 또라이 새끼야, 이 새끼야.
아니 그냥 돈적으로도 그렇고.
아, 존나 어이가 없네. 아니, 내 번호는 그리고 왜
아니 그거는 제가 일부러 한 게 아니라 그때.
일부러 했잖아, 새끼야. 내 이름 걸, 걸면은 바로 내 이름이랑 네가 내 신분 저기 뭐야 다 얘기했지. 쓰리콤보 새끼야. 그런 걸 왜 얘기하냐고. 술이 이 새끼야. 돈이 없으면 먹지를 마, 이 또라이 새끼야. 이 등신 새끼야.
아니 그게 아니라 친,
같은 게
그게 아니라 친구.
십이만 얼마?
아니 십이만 칠천 원인데요. 그 친구한테 아니 현금으로 내면은 좀 깎아줄 수 있냐고 물어봤거든요.
근데 그게 저, 제,
아니 근데 십이만 칠천 원이라고 얘기했잖아 나한테. 아, 지금 문자도 왔네.
아, 죄송해요. 근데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친구들한테 술을 사기로 했는데 그냥
아니 사줄 수는 있는데 이씨.
아, 쪽팔려서 그랬어요.
아 같은 게.
죄송해요. 진짜 쪽팔려서 그냥 친구들은 제가 뭐 저도 유튜브 하고 하는데 저를 잘 모르잖아요, 사람들 자체가. 근데 이제 형님은 아니까 또 제가 그냥
아니 그 돈이 없으면은 먹지를 말아야지 같은 새끼야. 이 새끼는 진짜 왜 저럴까 이 새끼가. 등신 버러지 같은 새끼 이 싸 새끼야.
죄송해요. 아, 제가 그때 술도 많이 치-
그래 뭐 십이만 칠천 원 내가 보내줘야 된다는 거야?
빌려주시면 갚,
언제 갚을 건데?
아니 그러니까 그
<laughs> 니 지금 이게 장난 같지? 형 이름을 팔고 앉았네 이 X가.
아니 그게 아니라 아 형님 진짜 죄송해요. 죄송한데 제가
니 새끼야 빤스라도 벗어주고 오지 그랬어. 왜 내 이름을 팔고 난리야.
아니 근데 진짜 죄송한
그리고 돈이 없으면 전화를 하루, 전화를 하면 되잖아 형한테.
새벽이었어요. 밤 열한 시가 넘었고
형 열한 시에 자, 이 또라이 새끼야. 야.
아니 그리고 바로 이 차 친구들이 술 쏜다 해가지고 갔는데 근데 일 차는 제가
아, 이 새끼 진짜 이 새끼 씨.
쏘기로 약속을 해서요. 형님 정말 죄송해요. 아니 안 보내주셔도 돼요. 그냥 제가 그 보증인만 제대로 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형님 근데 기분이 나쁘세요? 솔직히 말씀드려서 술값 정도야 형님이 조금 내주실 수 있지 않...
아니 내줄 수는 있는데 개야. 끝나고 나서 지금 이 새끼 모르는 사람이 전화가 오잖아.
아 제가 번호를 알려드렸어요.
요즘 보이스피싱 시대. 형 예전에 새끼야 보이스피싱한테 욕했다가 전화
아니 그게 아니라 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일단은 제가 처음부터 경위를 설명드리자면 제가 친구들이랑 같이 술을 먹으러 갔는데 그때 제가 사기로 했어요.
아니 경위는 안 중요하다니까 뭘 그래서 경위 얘기하고 앉았어. 야, 형 이름 팔아놓고. 야, 너 앞으로 형 이름 팔면 뒤진다.
아니 제
또라이 새끼가. 너는 이제부터 그리고 너 이거 언제까지 갚을 거야?
내일 모레 정도에 드릴게요. 아니 근데
아 그럼 내일 모레 들을 수 있으면 새끼야 내일 모레 술 처먹지 그랬어.
아니 근데 그거랑
빙시 술도 존나 못 마시는 새끼가 어디 가서 대장질하고 싶었어?
그거랑은 다르잖아요, 형님. 제가 아니
같은 게 십이만 칠천 원 넘는 새끼가 뭐 술을 먹고 있는다고 지랄을 해라 지랄을. 나 같으면 새끼야 편의점에서 소주 한 병 사서 그렇게 먹었겠다. 야 이 버러지 새끼야.
아니 형님 그렇게 욕하지 마시고 제 상황 경위를 한번 들어봐 주세요. 한 번만.
뭐?
아니 왜냐 그러면 처음에 친구들 세 명에서 저까지 해서 네 명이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술을 한두 잔 먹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서 제가 산다고 했어요. 친구들이 박수 쳐주고 저를 치켜 세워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거기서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잔고 확인을 못했어요. 저는 돈이 있는 줄 알았는데 뭐 빠져나가고 해서 없더라고요. 그때.
아니 십이만 칠천 원도 없으면 이 세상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러냐?
칠천 얼 아니 칠천 얼마가 남은 거였어요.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하다가 제가 사기로 했는데 그렇다고 애들한테 돈을 다시 받아서 야 뿜빠이 쳐야겠다 아니면 내가 다음에 줘야겠다 이럴 수가 없잖아요, 솔직히 말씀드려서. 그래서 제가 그냥 애들 먼저 다 취했으니까 내 보내고
음...
아, 내 보내고 그냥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냥 거기에 제가 몇 번 갔으니까 저 말했어요. 저 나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너는 나를 아직 잘 모를 거다. 근데 내가 같이 이제 하시는 분
중에
내가 대단해? 그 사람도 나 모르지.
아, 모르긴 했어요. 근데 제가 유튜브에 그 형들 거 구독까지 시키고 제 거 구독까지 시키고 이 사람들이다. 그래서 내가 이 사람 번호까지 줄 수 있다.
어디 가서 내 번호 팔면 뒤진다 진짜.
아니 그래서 그렇 아니 그, 그렇다고 애들 보고 먼저 나 아 죄송해요. 애들 보고 먼저 나가 있었는데 나가 있으라 그랬는데
너는 핑계 아가리를 놀리지 마. 가만히 있어 그냥 주댕이를 다물고. 아우 진짜 이 새끼는 폭력이 아까운 새끼야. 같은.
아니 형님 그래 아 제가 근데 아 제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솔직히
우선은 입금부터 해줄게. 기다려봐. 입금했으니까 너는 앞으로 내 트림 무제한에다가 방구 냄새 무제한에다가 내가 술 먹으면 대리운전 무제한이다. 알았어?
아니 아니요 아니요 돈 드릴게요.
이 돈 하나 형이 안 받을게.
돈 드리는데 잠깐만
상만아, 그리고 형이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그딴 버러지 같은 행동 하지 마. 진짜로. 형이 뭘 앉아야 되는데.
근데 잠깐만 앉아주세요. 잠깐만 저도
아 말하고.
아니 잠시만 앉아주시면 그냥 잠깐만 제가 일 분만 말씀드릴게요.
뭐?
아니 형도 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저도 형이 기분 나쁘신 건 충분히 알지만 형한테 십이만 칠천 원이 뭐 큰 돈이면 큰 돈이고 술 한번 사 먹으면 사 먹을 수 있는 돈인 건 알지만
아 말이 왜 이래 많지 이 새끼.
그때 친구들한테 제가 최면도 있는데 어떻게 그러면은 그 친구들한테 다시 가서 하냐고요. 그리고 형 밤에 있는데 밤에 주무실 수도 있는데 전화를 하면 예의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.
일단은 형 그냥 쓰리콤보 하고
아, 배, 니는 다 이유가 했다, 배려했다 이 말이구나. 알았어요.
그리고 형
더 이상 얘기하지 마. 이거는 형이 쿨하게 한 번은 넘어가 주겠다.
아니 삼
하지만 넌 생색이랑 모든 걸 당할 각오해라. 알았냐? 그리고 형 번호 팔면 뒤진다 앞으로. 여자들한테 줘. 알았어? 내 다리 사이로 기어가.
근데 형 아니 아니
씨 지나가라고.
아니 근데 아니 그-
새끼. 술을 누가 씨.
아니 형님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잘못했다고는
이,
아니 잠깐만요.
이 새끼도 웃음이 나오나?
아니 이미
게? 너 잘한 행동 일도 없다니까. 같은 게 이씨.
아니 근데 요약만 하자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잘못하긴 했지만
일어나. 말대꾸를 겁나게 하네. 넌 안 되겠다. 가만히 있어. 아... 너는 내가 만약에 돈 없으면 보증서 걸어. 같은 게.
십이만 칠천 원 가지고
야!
형 감사합니다. 그럼 제가 다
티비 꺼! 이 또라이 새끼야. 앞으로는 그러지 마. 알았어?
형 죄송합니다.
아, 게 저거. 애 새끼가 어디서 배운 거야 저런 거는?
죄송해요, 형님. 아니, 형들이 쓰리콤보 잘 나가고 하니까.
뭘 잘 나가! 이 잘 나가는 애들 천지 빛깔인데.
아니, 형님, 설거지 제가 할게요. <laughs> 아니, 제
야, 너 근데 형 이름 안 팔지?
형이요? 이미 카톡에 십이만 칠천 원 보냈어요, 형님. 카카오페이로.
아, 그래?
그거 친구랑 짜고 친 거예요. 어떻게 제가 어떻게 쓰리콤보 이름을 팔고 술을 먹고 다녀요.
아, 그러니까 내가 너무 너를 생긴 대로 판단한 것 같다.
<laughs> 근데 형, 진짜 만약에 그 진짜였으면 화 진짜 나는.
아니, 진짜였으면 많이 혼나야지.
아우, 형 감사합니다.
근데 형은 한 번은 넘어가. 너가 그래서 형이 오늘 한 번은 그냥 별말 안 하고 형 트름 냄새 맡고 넘어가게 한 거야.
아, 근데 저는 이제 또 그 형이 거기에 직접 보냈으니까 저는 형한테 돈을 준 거고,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돈을 안 준대요.
그거는 내가 알 바 아니니까 너 할 일 해.
알겠습니다, 형님.
어, 나는 십이만 칠천 원이 들어왔으니까 뭐 분리수거하고 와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음.